손흥민의 엘에이에프씨가 애틀란타 유나이티드와의 홈 경기를 치렀습니다. 애틀란타 데일리 감독은 경기 전 기자회견에서 손흥민을 막기 위한 각별한 대비책을 예고했는데요. 수비에 충분한 인원을 배치해야 하며 경기장 중앙을 촘촘하게 메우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공격형 미드필더 미란추크 역시 원정 경기에서는 손흥민 같은 선수를 마크하는 게 최우선이다며 견제에 대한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우리 공격진은 수비에 많은 도움을 주어 손흥민을 막아야 하며 역습을 위한 공간도 확보해야 한다고 밝혔죠. 하지만 가장 중요한, 중요한 것은 손흥민을 막는 수비라는 점을 거듭 강조하며 훌륭하고 탄탄한 수비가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애틀란타는 현재 동부 컨퍼런스 십사 위에 머물고 있으며 오 승 십이 무 십사 패라는 부진한 성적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직전 뉴잉글랜드 레볼루션 전에서 영 대 이, 이 완패를 당하며 수비 불안이 그대로 노출된 상태입니다. 손흥민이 득점은 실패했지만 상대 선수 아홉 명을 혼자서 끌어당기며 부앙가가 골망을 흔들 수 있는 결정적 공간을 만들어줬습니다. 하지만 경기 내내 반복된 편파 판정이 논란의 중심에 섰고 미국 해설진조차 자국 심판진의 수준을 공개적으로 질타하고 있습니다. 애틀란타 지휘봉을 잡은 감독은 경기 시작 전부터 손흥민 차단에만 집중하겠다는 전략을 들고 나왔습니다. 실제 경기에서도 손흥민이 볼을 터치하려는 순간마다 복수의 마크맨이 즉각 달려들었죠. 전반 십칠 분경 부앙가가 뒤꿈치로 절묘하게 연결한 볼을 받은 손흥민이 박스 외곽에서 강력한 우측발 슈팅을 때렸습니다. 그러나 이 장면에서도 세 명이나 되는 상대 선수들이 동시에 몸을 던지며 슈팅 각도를 차단했죠. 그런데 이때부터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전반 이십칠 분쯤 우측 코너킥 상황이 연출됐는데 부심이 손흥민의 킥 준비를 계속 지연시켰습니다. 상대 수비진이 노골적으로 몸싸움을 걸어도 아무런 제재를 가하지 않았죠. 심지어 손흥민이 직접 문제를 제기했지만 완전히 외면당하는 상황까지 벌어졌습니다. 더 가인 상황이 곧이어 펼쳐졌는데요. 부앙가와 짧은 패스를 주고받으며 압박을 벗어나려던 순간 상대팀이 손과 발을 모두 동원해 저지했습니다. 주심이 바로 코앞에서 목격했음에도 휘슬은 울리지 않았죠. 누가 봐도 명백한 파울 상황이었지만 경기는 그대로 진행됐습니다. 후반 팔십이 분경에는 더욱 황당한 장면이 연출됐습니다. 손흥민이 기가 막힌 타이밍에 찔러준 패스를 받은 부앙가가 슈팅 각도를 확보한 순간 부심의 깃발이 올라갔는데요. 재검토 결과 오프사이드가 아닌 정상 상황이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미국 현지 해설진은 월드 클래스 선수를 모셔왔는데 저급한 심판 수준 때문에 창피하다며 자국 심판들을 정면으로 비난하기까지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손흥민은 MLS 경기마다 유독 심판진으로부터 불이익을 당하는 상황인데요. 본인도 이제는 이 문제에 대해 기대를 접은 듯한 모습입니다. 그럼에도 손흥민은 악조건 속에서 자신이 해야 할 임무를 완벽히 수행했습니다. 후반 막판인 팔십육 분경 극적인 장면이 펼쳐졌는데요. 손흥민이 좌측 공격 라인으로 위치를 옮기자 애틀란타 수비진 전체 눈동자가 그쪽으로 쏠렸습니다. 놀랍게도 수비에 가담한 아홉 명 전원이 손흥민 하나만 쳐다보고 있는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그 사이 부앙가는 반대편에서 아무 방 없이 침투 타이밍만 재고 있었죠. 손흥민이 볼을 받으려는 듯 뒤로 내려오는 feinting을 주자 무려 네 명의 수비수가 손흥민을 따라 동시에 하강했습니다. 델도가 중앙에서 크로스를 날렸고 애틀란타 수비는 여전히 손흥민 쪽에 시선이 고정된 채였습니다. 결국 부앙가 앞으로 흘러온 볼을 골키퍼 가랑이 사이로 정확히 밀어넣었죠. 경기가 끝난 뒤 방송 관계자들은 애틀란타가 손, 손흥민의 움직임에 완벽하게 속았다고 진단했습니다. 손흥민 혼자서 아홉 명을 묶어둔 덕에 부앙가 여유롭게 골을 만들어낼 수 있었다는 해석이었죠. 애틀란타 벤치는 손, 손흥민만 차단하면 승부가 끝난다고 판단했지만 오히려 손흥민의 전술적 움직임에 당하는 아이러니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손흥민이 경기장에 있다는 그 사실만으로도 상대 수비수들은 완전히 위축되는 모습을 보입니다. 공을 잡지 않은 상태에서도 손흥민의 존재감은 상대 수비진의 라인을 쉽게 올리지 못하게 만드는데요. 한 명의 선수가 경기장에서 있는 것만으로 전술적 균형을 무너뜨리는 모습은 월드 클래스 공격수만이 보여줄 수 있는 위력입니다. 손흥민이 움직일 때마다 수비수 여러 명이 동시에 반응하며 과도한 마크에 나서는 게 엠엘에스의 공통된 패턴이죠. 예, 이런 과도한 마크는 결국 다른 엘에이에프씨 공격수들에게 엄청난 공간을 선사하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손흥민 한 명 때문에 수비 전체가 한쪽으로 쏠리면서 팀 전술 자체가 붕괴되는 현상이 반복되는 겁니다. MLS 해설진들 은의를 두고 손흥민을 막으려다 보니 다른 선수들이 완전히 프리해진다며 이게 바로 월드 클래스가 만드는 공간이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부앙가는 손흥민이 수비 세 명을 끌어당기는 사이 여유롭게 공을 받아 찬스를 만드는 경우가 많았죠. 손흥민의 off the ball 움직임은 상대팀을 더욱 괴롭힙니다.
공을 받기 위해 끊임없이 위치를 바꾸는 손흥민을 따라다니다 보면 수비수들은 체력적으로 지쳐갈 수밖에 없는데요. 프리미어 리그에서 검증된 손흥민의 활동량을 MLS 수비수들이 따라가기는 쉽지 않습니다. 더욱 놀라운 건 손흥민이 직접 볼을 잡지 않고도 동료들의 골을 만들어낸다는 점입니다. 수비수들의 시선과 발이 모두 손흥민에게 쏠리는 순간 반대편 공간에서 동료가 자유롭게 슈팅을 날릴 수 있죠. 손흥민이 공을 만지지 않았는데도 골이 나온다는 해설진의 감탄이 나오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이것이 바로 프리미어 리그에서 검증된 손흥민의 진짜 가치였습니다. 상대 수비진은 손흥민의 존재 자체를 경계하느라 정작 위협적인 상황을 놓치는 실수를 반복하게 됩니다. MLS 수비수들은 손흥민이, 손흥민이 페널티 박스 근처에만 오면 본능적으로 거리를 좁히며 압박에 나서는 경향이 있는데요. 하지만 손흥민은 그 압박을 역이용해 동료에게 완벽한 패스 공간을 만들어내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손흥민한테 최면에 걸린 것 같다는 소리가 MLS 팬들 사이에서 나올 정도죠. 손흥민의 이런 플레이는 MLS 수비들에게는 완전히 새로운 경험일 겁니다. 프리미어리그 최정상급 공격수의 움직임과 판단력을 실시간으로 마주하는 상황이니까요. 아무리 사전에 영상을 분석하고 준비해도 실전에서 손흥민을 막는 건 차원이 다른 문제입니다. 상대팀들은 손흥민에게 공간을 내주지 않으려고 수비 라인을 낮추는 경향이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중원과 전방 사이에 간격이 벌어지면서 팀 전체 조직력이 무너지는 결과를 낳습니다. 한 명의 공격수 때문에 팀 전술이 완전히 흔들리는 광경은 손흥민의 위력을 그대로 증명하는 장면입니다. 손흥민을 막으려다 경기를 망친다는 평가가 MLS 각 팀 감독들 사이에서 공공연히 나오는 이유죠. 손흥민과 메시의 MLS 대결이 점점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MLS 사무국이 발표한 플레이오프 가상 대진표에 따르면 손흥민의 엘에이에프씨는 서브 컨퍼런스 사 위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메시가 이끄는 인터나인은 동부 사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두 팀이 만나려면 결승전까지 올라가야 하는 상황이지만 미국 전역의 축구 팬들은 벌써부터 이 대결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애슬레틱은 엘에이에프씨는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 중 하나라며 손흥민은 클래스를 입증하며 부안가의 능력까지 극대화했다고 전했습니다. 인터 마이애미의 하비에르 마스체라노 감독도 손흥민이 합류한 뒤 엘에이에프씨는 정말 정말 강해졌다며 세 번이나 정말을 반복하며 경계심을 드러냈습니다. 손흥민은 지난 팔월 미국 무대에 입성한 이후 곧바로 팀의 중심으로 자리 잡았죠. 예.